기해년 새해를 맞아 새해 소망으로 취업을 꼽는 청년분들 많으실 텐데요. 정부는 청년 구직자들이 대기업만 선호하지 않고 유망 중소기업에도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중소기업 취업 청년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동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부는 청년 구직자들이 대기업에 대거 몰리는 반면 중소기업에서는 구인난을 겪고 있는 일자리 미스매치를 해소하기 위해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청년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청년 내일채움공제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를 줄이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중소기업 취업 청년에게 목돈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청년 내일채움공제는 청년의 자산 형성을 도와주는 제도인데 청년, 기업, 정부 삼자가 공동으로 적립하는 구조입니다. 청년들도 이 년형의 경우에는 이 년간 삼백만 원을 적립을 해야 되고 삼 년형의 경우에는 삼 년간 육백만 원을 매월 자동 이체로.
예를 들어 이 년형을 선택한 중소기업 취업 청년이 매월 십이만 오천 원씩 이십사 개월 동안 삼백만 원을 납입하면 기업으로부터 사백만 원, 정부로부터 구백만 원을 지원받아 총 천육백만 원을 수령할 수 있는 겁니다. 소득세 감면 혜택도 제공됩니다. 감면 기간은 취업일로부터 오 년 동안이며 소득세의 구십 퍼센트를 연 백오십만 원 한도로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전월세 보증금을 저금리에 대출해주는 제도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에는 대출 가능 금액이 삼천오백만 원에 불과했지만 현재는 최대 일억 원을 일 점 이 퍼센트 금리로 십 년까지 빌릴 수 있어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교통 여건이 열악한 산업단지로 출퇴근하는 청년에게는 월 오만 원의 교통비 지원 혜택이 제공됩니다.
반드시 산단 근처가 아니라서 아니라도 전국 어디서든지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이런 뭐 버스, 지하철, 택시, 주유비 이렇게 사용하셨을 때는 저희가 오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을 해드립니다. 후불 교통카드 기능처럼 사용하시고 나중에 이제 어, 오만 원이 차감되고 청구되는 방식이라서.
중소기업 취업 청년 지원 혜택과 관련한 상담과 신청은 각 부처의 담당 부서나 콜센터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스티비 뉴스 이동규입니다.